네, 비가 오는 토요일입니다. 오늘 손님 약속이 있어가지고, 근데 예전에 저하고 블로그로 알게 된 손님이세요. 제가 타고 다니는 쿠순이 있었죠. 근데 그 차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였어요. 근데 이제 처음에 블로그 보고 오셔가지고 그 차 이름은 자기는 쿨이라고 짓겠다고 그래서 쿨이 아빠 하셨는데, 이제 그 뒤에 또 소나타도 차를 바꾸시면서 그 마티즈는 지금도 말하자면 대우 스파크죠. 그 스파크는 지금도 집에서 아내가 쓰고 계시고, 이제 아버지를 전에 뵌 적이 있었는데 그때 스포티지 구형을 타고 다니셨거든요. 근데 지난번에 사고가 있으셔가지고 폐차를 하셨대요. 그래서 아버지 쓰실 차를 좀 구하는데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았으면 하는 예산을 가지고 있긴 한데, 이제 이 차를 보셨고 또 저도 이 차를 권했어요. 이게 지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34만 킬로 탄 차예요. 뭐 34만 킬로 탄 차를 권했냐고 하실 수 있는데, 이 차가 이제 한 분이 소유를 하신 차고, 그 서전주 현대공업사 사장인 그 진권이 뺑달 진권이의 사촌 동생이 익산서 여기 공무원으로 일하시는데 전주 주민센터에 근무하시는 분이신데 출퇴근으로 쓴 차거든요. 그리고 26만인가 7만에 한성보링에서 그 태환이가 아는 그 장제두라고 그 한성보링에서 보링을 또 새로 싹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져와 가지고 앞뒤 범퍼하고 옆에 하고 한 4판 정도 도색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뒤 휀다 부식이 살짝 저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어디 이렇게 해야 보이려나? 여기 보면 이렇게 부식이 올라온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제가 휀다 몰딩도 주문을 해놨거든요. 그런 상태인데 이 차를 보시고 오늘 비 오는 중이지만 저 소렌토를 빼고 그리고 이 차를 시운전을 하고 그리고 마음에 드신다고, 원래 비 오는 날 시운전 하는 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 차가 그 태환이가 관리한 차라고 하는 그 말 때문에 그냥 믿고 하겠다. 태환이를 워낙 제가 제 블로그 때도 그렇고 제가 뭐 태환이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쓰거든요. 욕쟁이 완벽주의자 김태환이라고 제가 늘 쓰는데 그 친구가 관리한 차고 또 보링도 새로 한 차고, 제가 이제 시트 수선하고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 매립하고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리모컨이 안 돼가지고 리모컨 해드리는 걸로 하고, 이제 블랙박스는 본인이 직접 하신다 그래서, 예, 블랙박스 비용 쪼로 그거는 계약금을 받았습니다. 계약금을 받았고요. 그렇게 해서 이 차량 오늘 토요일 7월 3일, 7월달 들어서 첫 계약을 카렌스로 하게 됐네요. 제 사무실에 오늘 제가 우비를 입었어요. 우비를 입었는데, 보시면 요거 카렌스 몰딩도 새로 주문을 했거든요. 카렌스 몰딩도 주문해놨는데, 뉴카렌스 거 몰딩도 주문해놨는데, 몰딩하고 사실 리모컨하고 저 시트 수선하고 그러면 비용이 좀 들 거예요. 들긴 하는데 그래도 저하고 오래 인연이 된 손님이시고 그러니까 제가 해드려야죠. 예. 수출해서 자꾸 달라고 했거든요. 이 차를. 이게 수출이 나가나 보더라고요. 썬루프 있으니까 수출 나가는가 봐요. 그래서 이 차는 그렇게 저기를 보내기로 하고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. 후방 감지 센서를 달까 한다고 하셨는데 마침 아버지가 그냥 내비도 있고 그러면 좋겠다고 하셨다 그래서 내비랑 하는데 저희가 맡기면 한 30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들 저기 하고, 예, 차량은 이렇게 생긴 차량, 예, 굿데이. 예, 제가 여기 사무실 뒷칸으로 와가지고 그냥 꾸준히 저는 제가 차를 팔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이쪽으로 이전을, 제가 이쪽으로 사무실 옮기기로 했고, 제 차들은 다 여기로 와 있어요. 전부 다 이쪽으로 와 있어서 뒤로 밀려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뭐 밀려 있는 상황 아니에요. 예. 이런 하이리무진 같은 건 아예 광고도 안 올립니다. 유튜브도 안 찍어요. 유튜브 찍어서 하이리무진이 팔릴 것 같아요? 안 팔려요? <laughs> 네. 네. 찍어야 될 차가 있고 찍지 말아야 될 차가 있고 괜한 시간과 비용을 들일 필요가 없거든요. 네. 서민 딜러지 않습니까, 제가. 네. 저기 3단지가 본부고 여기가 제 사무실이고 그렇습니다. 굿데이. 예. 제 사무실은 여기. 저희가 원래 상호가 굿모닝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원래 제 상호가 굿모닝이었기 때문에 그냥 굿모닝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, 예, 굿데이는 중간에 사업자를 좀 변경하느라고 했고요. 굿모닝 제가 옮겨와서 달고, 예. 저는 사무실에서 유일하게 책상 두 개를 쓰는데 책상 두 개도 모자랄 정도로 이렇게 지저분합니다. 네. 그렇지만 오늘, 예, 뉴카렌스 계약을 했습니다. 네, 김 사장님 고맙습니다.